2025년 3월 1일 3.1절, 여기는 금오산 정상 현월봉입니다. 현월봉. 3.1절 기념으로 해돋이 보러 왔는데, 저 아래 보이는 것이 구미시, 요 밑에가 바로 보이는 것이 형곡동이고 전체 구미시 전경입니다. 저 앞에 보시면 이게 낙동강 강줄기가 보이죠? 낙동강 강줄기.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오면 사곡, 상모, 석적, 임은동 였습니다. 오늘 하느님이 보호하사 바람도 안 불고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올라올 때 8분 능선쯤에 그 얼음이 얼음 구간이 있어서 좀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등산하기에는 완전히 좋은 날씨입니다. 오늘 날짜 잘 잡았어요. 3.1절 기념으로 등산합니다. 자, 좀 이따가 해돋이 촬영하겠습니다. 3월 1일, 25년 3월 1일 금오산 정상 현월봉 해돋이입니다. 가족의 건강과 의미 있는 일을 하며 대한민국이 안전하길 바랍니다.
아픈 사람들 빨리 완쾌되기를 바랍니다. 아프지 말고 건강하세요.
아, 여기 있네.